오늘 추천해드릴 여행지는 멀리서 바라보면 커다란 말이 숲속에 머리를 감춘 채 두 귀만 쫑긋 세우고 있는 모습을 하고 있는 마이산입니다. 신증동국여지승람에는 높이 솟아오른 봉우리라고 하여 용출봉으로 부르고 있으며 신라시대에는 서다산, 고려시대에는 용출산으로 불렸습니다. 고려말 이성계가 황산전투에서 승리한 후 돌아가는 길에 꿈에 나타난 신선에게서 금으로 만들어진 자를 받은 지형과 흡사하고 봉우리의 모양도 금자로 두 산을 묶어놓은 것 같다고 하여 속금산이라고 불렀습니다. 이후 이성계의 아들 이방원이 이 지역을 지나가며 보니 말의 귀와 같다고 하여 마이산으로 이름 지었다고도 합니다. 마이산은 천구백칠십구 년에 도립공원으로 지정되었으며 이천삼 년 명승으로 지정되었습니다. 마이산 도립공원은 진안읍과 마령면에 걸쳐 있는 마이산의 능선과 봉우리들이 포함되어 있으며 성수산, 내동산, 두기산의 중앙에 섬처럼 솟아 있습니다. 말의 두 귀에 해당하는 봉우리들은 각각 암마이봉과 숫마이봉으로 불리며 암마이봉이 육백팔십칠 점 사 미터, 숫마이봉이 육백팔십일 점 일 미터로 암마이봉이 숫마이봉보다 약간 더 높습니다. 숫마이봉은 뾰족하게 솟아있고 암마이봉은 둥그스럽게 솟아있습니다. 마이산의 암마이봉은 정상까지 오를 수 있으나 숫마이봉은 봉우리가 험하고 예로부터 영산으로 여겨져 정상에 오르는 것을 꺼렸다고 합니다. 마이산은 여러 이름으로 불리는데 비경이 사계절 다르다고 하며 봄에는 그윽한 안개 속에 우뚝 솟아있는 배의 쌍돛대와 같다고 하여 돛대봉, 여름에는 녹음이 우거진 능선 사이로 용의 뿔처럼 솟아있다고 하여 용각봉, 가을에는 붉게 물들어가는 단풍이 말의 모습과 닮았다고 하여 마이봉, 겨울에는 봉우리에 눈이 쌓이지 않아 먹물을 찍은 붓끝처럼 보인다고 하여 문필봉으로 부르기도 합니다. 마이산은 여러 코스의 등산로가 조성되어 있으며 마이돈 농천 테마공원을 거쳐 마이사로 올라가는 계단길과 대한 이산묘를 지나 나오는 주차장에 차를 세우고 금당사를 지나 탑사를 거쳐가는 코스를 많이 선택하게 됩니다. 두 코스 모두 어렵지 않게 마이산의 탑사와 은수사를 방문할 수 있고 암마이봉의 정상도 올라갈 수 있습니다. 마이산 일대의 모든 봉우리들을 탐방하려고 한다면 마령면, 상병로 인근의 주차장에서부터 마이산을 종단하는 코스를 선택하면 됩니다. 해발 육백구 미터의 광대봉을 지나 마이산의 봉우리들을 하나씩 볼 수 있는 이 코스는 탄금봉, 비룡대, 봉두봉을 거쳐 마이산 탑사 인근으로 지나가게 됩니다.
최장 코스의 등산로지만 여러 암봉들과 어우러져 있는 마이산을 조망할 수 있는 것이 이 코스의 가장 큰 매력입니다. 각각의 봉우리에서 바라보는 마이산의 모습은 모두가 달라 신비롭게만 보여집니다. 특히 삼분의 이 지점에 있는 비룡대에서 바라보는 마이산은 전체 마이산의 모습 중에 가장 멋진 곳이며 쉼터가 있어 쉬어가기 좋습니다. 암수 마이봉 주변으로는 탑사와 은수사가 있는데 탑사는 전북 임실 출신의 이갑용 처사가 천구백 년 초에 쌓은 돌탑들로 유명합니다. 처음에는 백팔 기의 탑을 쌓아 불공을 드렸다고 하나 현재는 팔십여 개의 탑이 남아 있습니다. 탑은 강한 태풍이나 바람에도 무너지지 않고 보존되고 있습니다. 탑사를 지나 나오는 은수사는 이성계가 임실의 성수산에서 돌아가는 길에 백일 기도를 드렸다고 전해지는 사찰입니다. 은수사를 방문하면 천연기념물로 지정된 청실배나무를 볼 수 있습니다. 은수사 청실배나무는 겨울철에 배나무 아래에 물을 담아두면 나뭇가지를 향해 고드름이 얼려 올라가는 역고드름 현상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마이산의 남쪽 봉우리들은 바람에 풍화되어 생긴 구멍인 타포니가 많이 관측되는데 식물로 덮여있는 북쪽에 비해 남쪽 면은 햇빛에 노출되어 기온차가 심하기 때문입니다. 마이산은 역암으로 이루어진 지역인데 암석을 이루고 있는 자갈과 모래 사이로 겨울철 물이 침투하여 얼었다가 녹는 과정을 반복하며 쐐기작용이 발생하고 이로 인해 자갈 암석들이 떨어져 나오며 만들어졌습니다. 마이산은 사계절 아름다운 산으로 봄에는 벚꽃이 가득하며 여름에는 녹음이 짙고 가을이 되면 단풍과 물안개가 가득하고 겨울에는 눈으로 덮여 죽순이 땅에서 솟아난 듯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특히 장마철이 되면 바위로 된 봉우리에서 빗물이 흘러 폭포를 만들어 신비로움이 가득한 곳입니다. 마이산 입구에는 숙박, 식당 등 다양한 편의시설들이 마련되어 있고 진안가위박물관, 진안역사박물관, 마이산미로공원, 산약초타운, 진안홍삼스파, 대한이산묘 등의 볼거리들이 많으니 여유로운 여행을 즐길 수 있습니다. 여행과 산을 좋아하신다면 후회 없는 선택이 될 수 있는 진안의 명산 마이산을 추천드립니다.